안녕하세요. 낚시여조사 가수 이연숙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낚시여조사 이연숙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태안에 출조했어요. 방파제, 발판 좋은 방파제에서 캐스팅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파도도 많이 일렁이고요. 바람도 세서 혹시 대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 캐스팅해서 잡아볼게요.
첫 캐스팅 들어갔어요, 여러분. 아, 금방 입질 왔었는데 챔질을 못했네. 카메라 켜냐고 입질 왔죠? 조리대 봐주세요. 왜 놀래미 같지? 히트! 첫 히트! 오! 사이즈 돼! 첫 캐스팅. 오, 첫 사이즈부터 괜찮네. 방생 사이즈죠? 입질 왔다. 히트. 히트. 오, 사이즈도 됩니다, 이거. <laughs> 나는 이거 엄청 큰 건 줄 알았네. 푸대랑 같이 올라왔어. 누가 버렸냐, 푸대를. 여기서 조업하시는 분들이 버렸나 보다. 아, 엄청 큰 건 줄 알았네. 방생할게요. 그러게. 씨알이. 아이고, 아이고. 방생. 미끼를 워낙 싱싱한 걸 넣었기 때문에. 오, 입질 왔어. 히트. 히트입니다. 히트. 히트. 아, 사이즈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다. 한 16cm 밖에 안 돼 보이네. 그래도 넣자마자 바로 입질 왔죠. 방생하다 판단은 뭐. 아, 방생만 20마리도 더 해준 것 같아요. 캐스팅하는 거 못 보여줘갖고 이거 잡았죠? 낚싯대를, 아, 너무 힘들어서 좀, 오, 큰 거 잡았다. 큰 거 잡았습니다. 23cm는 되겠다. 큰 거 잡았죠? 큰 거. 처음으로 큰 거 잡았네요. 23cm짜리 한 마리 나왔네요. 이거는 담아서 가져가도록 할게요. 으흐흐, 처음으로 한 마리 대물 잡았다.
네, 캐스팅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. 삼켜, 바늘을 삼켜. 히트, 히트입니다. 아, 사이즈가 안 커 보인다. 어우, 그래도 16cm는 돼 보이네. 16cm는 나왔네요. 방생 사이즈죠, 방생 사이즈. 아, 내 지렁이. 잘 놔줄게요. 방생. 큰 거 같진 않습니다. 입질이. 히트. 작은 거. 크지가 않아요. 입질이. 큰 거는 이렇게 안 오거든요, 대물을. 크지가 않죠? 이거 왜 잠겼어? 열렸어, 왜? 예, 큰 것 좀 나오라니까. 히트! 히트입니다, 히트. 사이즈, 사이즈, 사이즈. 이야, 이야, 이 사이즈가 저기 이렇게 큰 꼴뚜기를 물고 나오네요. 이야, 방생 사이즈 18cm. 아이고, 얘를 잘 놔줘야 되는데. 방생. 큰 거 잡았습니다. 23cm짜리. 아싸. 이번에는 놀래미 잡았습니다. 놀래미. 놀래미 잡았죠? <laughs> 아, 23cm 정도 되는 놀래미. 크죠? 꽤. 놀래미 25cm 되겠는데? 아, 놀래미 잡았습니다. 이번에는. 아, 오늘 태안에 와서 손맛 좀 봅니다. 또 큰 거 잡았죠? 아, 큰 거 잡았습니다. <laughs> 얘 왜 안 움직여, 근데? 움직인다. 아, 나 죽었는 줄 알았네. 왜 가만히 있나 그랬어. 아, 큰 거 나왔다, 이거. 아, 막판에 <laughs> 지금 만조 1시간 전이거든요. 막판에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크죠? 동영상. <laughs> 우리 매니저님 찍어주고 계십니다. <laughs> 아, 지금 만조 시간 1시간 전이어서 부지런히 좀 더 담아보도록 할게요. 엄청 크죠? 우리 매니저님 입질 왔습니다. 잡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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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되죠? 오늘은 태풍 온 것처럼 굉장히 춥네요. 우리 매니저님 낚시하는 것 좀 잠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왜 이마 후레쉬를 안 하고 그거로 하셔? 큰 거 나와라, 큰 거.
그래도 어제 밤보다는 바람 덜 부는 거 아니야? 아, 한겨울보다도 더 추워요. 큰 거 나와라. <laughs> 입질 있어요? 만조 시간 다 돼가서 입질이 지금 활발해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요. 수온이 많이 떨어졌어. 그래도 많이 잡은 거예요. 저희 정도면 선수라서 그래도 한 번 정도 해먹을 양은 가져갑니다. 잡았어요? 배 들어온다, 배. 배 들어와요, 배. 낚시 끝나고 여기 지금 배에서 내린 공판장 경매 하는데, 와, 꽃게 봐라. 꽃게 엄청 들어와 있구나. 이 꽃게 지금 알배기 알 까쳤잖아요. 여기도 꽃게인가? 우와, 다 꽃게네, 다 꽃게. 저것도 꽃게야? 궁금하다. 아, 낚시 이제 그만둘 건데 이제 철수했습니다. 와, 꽃게네 다. 지금 완전히 암꽃게 철이잖아요. 우와, 이런 거 한 박스씩 사서 지인들하고 나눠 먹으면 좋겠다. 지금 배에서 다 내린 거. 다 꽃게구나. 날씨도 벌써 좋아. 지금이 몇 시냐면요, 새벽 4시입니다. 새벽 4시. 새벽 4시. 아이고, 추워라. 철수합니다.